여러분, 우리는 언제나 국가는 왜 존재하는가, 정치는 무엇을 위해 있는가를 고민해야 됩니다. 이 나라의 주인이 누구입니까, 여러분? 바로 그렇습니다. 이 나라의 주인은 국민이고 모든 국가 권력은 오로지 더 나은 국민의 삶 그리고 더 나은 나라를 위해서만 사용되어야 됩니다. 동의하십니까? 네! 국가가 해야 될 일, 정치가 해야 될 일, 첫 번째는 국민의 생명과 안전 그리고 이 공동체를 튼튼하게 지키는 바로 안보입니다. 동의하십니까? 네! 이 안보는 우리의 생명과 이 국가 공동체의 운명이 걸린 것이기 때문에 여야, 네 편, 내 편, 보수, 진보 편가르기 하지 말아야 합니다. 오직 국가와 국민의 안녕을 위해서 정약을 배제하고 오로지 평화와 안전을 위해서만 정책을 만들고 집행해야 됩니다. 동의하십니까? 네! 그런데 이 위중한 안보를 자신들의 개인적 정치적 목적을 위해서 훼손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북한과 이 대한민국이 서로 공존하고 서로 위협하지 않고 그리고 궁극적으로는 통일의 길로 가야 합니다. 이게 바로 헌법이 정한 우리의 갈 길입니다. 그런데 북한을 선제 타격하겠다고 협박해서 남과 북의 군사적 갈등이 격화되면 누가 손해봅니까, 여러분? 바로 국민이 손해가 봅니다. 주식시장의 주가가 떨어지고 이 한반도의 투자가 줄어들고 외국에서 돈 빌릴 때 이자 더 많이 줘야 됩니다. 이익은 누가 봅니까? 국민을 편갈라가지고 불안감 조성해서 표 많이 얻어서 부정부패 저지르고 호의호식하겠다는 그 정치 집단들, 그런 정치인들만 득보는데 이렇게 하도록 방치하실 겁니까, 여러분? 국가안보는 어떤 경우에도 정략적으로 악용되면 안 됩니다. 북한에다가 선거 때 필요하다고 총 쏴달라고 돈 주겠다고 제안한 집단이 누구였습니까, 여러분? 국힘당! 이 국힘당이 이름만 바꿨을 뿐이지 한반도의 갈등, 이산가족의 고통, 이 나라의 미래를 훼손해가면서 정치적 이익을 추구했던 그 사람들입니다. 그 사람들이 이제 싹 분칠 다시 해가지고 전혀 다른 모습인 척하지만 그 본질이 어디 가지 않습니다. 이 나라의 미래를 이 불안한 이 거짓말장이들, 안보를 악용하는 안보 포퓰리즘을 외치는 이 사람들을 우리가 믿고 국가를 맡기겠습니까, 여러분? 아니요. 제가 여러분께 묻겠습니다. 여야, 좌우, 진보, 보수, 니 편, 내 편, 진영 가리지 않고 안보를 튼튼하게 하고 이 나라의 평화를 정착시키고 남과 북의 교류협력을 확대해서 이 나라 국민들 더 잘 살게 만든 유능한 인재, 유능한 후보가 누굽니까, 여러분? 이재명!
이재명! 우리가 먹고 사는 문제가 어렵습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가 과거에 비해서 돈도 많아요, 자본도 많아요, 기술도 많아요, 그리고 교육도 더 잘 돼 있어요, 노동의 질도 높아요, 그리고 인프라 기반 시설도 훨씬 다 잘 구축돼 있는데 왜 이렇게 살기가 어렵습니까? 이유는 딱 하나! 불평등, 양극화, 불공정 때문입니다. 이 불평등한 세상을 만든 사람들이 누굽니까, 여러분? 그들이 그렇게 만들었어요. 그들이 특정 기업만 지원해줬고 특정 지역만 편들었고 특정 계층만 편드는 바람에 불평등이 심화돼서 자원이 비효율적으로 사용되고 그래서 저성장에 빠졌고 저성장에 빠지니까 기회가 적은 청년들이 남과 여로 가르고 수도권 청년, 지방 청년 나눠서 싸우고 있습니다. 이 싸움에 우리 기득권 이 기성세대들이 거기 끼어들어가지고 한쪽 편들면서 싸움 격화시키고 이래서 자기 정치 이익 획득하면 되겠습니까? 안 되십니까? 이거 다 우리 기성세대 책임이고 정치권의 책임이고 이 나라의 정치를 책임져 왔던 지금의 보수 야당 책임입니다. 그러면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이 작은 둥지 위에서 누가 떨어질까를 결정하기 위해서 치열하게 생명 걸고 싸우는 청년들을 편갈라 한쪽 편을 들 게 아니고 둥지가 좀 더 커지도록, 누구도 둥지 밖으로 떨어지지 않도록, 언제나 도전할 수 있도록, 재기할 수 있도록 기회가 넘치는 나라 만들어야 할 거 아닙니까? 이 기회 넘치는 나라, 성장하는 나라, 공정한 나라, 모두가 함께 사는 나라 만들 사람 누굽니까, 여러분? 올해 3월 9일에는 이 나라의 미래가 결정됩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누군가의 정략적 이익을 위해서 누군가를 벌주고 누군가를 제재하고 누군가한테 책임을 묻는 게 중요합니까? 아니면 우리가 우리 자신들의 삶을 위해서 더 나은 세상, 더 희망 넘치는 세상을 만드는 게 중요합니까? 답은 명확합니다. 과거로 갈 것이 아니라 미래로 가야 합니다. 과거로 가지 않고 미래로 국민과 함께 갈 후보가 누굽니까, 여러분? 이재명! 이재명! 책임을 묻고 누군가를 제재하고 누군가를 후벼파고 누군가에게 복수하는 복수혈전이 아니라 우리나라가 어떻게 하면 이 위기를 뚫고 더 나은 나라가 될 것인지, 전 세계 이 격렬한 경쟁을 뚫고 우리가 반발짝이라도 앞서 나가서 무한한 기회를 누리는 성장국가, 선도국가가 될지가 결정됩니다. 복수하지 않고 희망을 만들어 나갈 후보가 누굽니까, 여러분? 이재명! 우리는 미래를 향해 가야 합니다. 국정에 대해서 알지 못하고 모르면은 점장이한테 물어볼 사람한테 이 나라를 맡길 수는 없습니다. 뚜렷한 철학과 가치를 가지고 억강부약의 정신으로 모두가 함께 손잡고 살아가는 그런 행복한 공동체, 우리가 가진 자원과 기회를 좀 더 효율적으로 공정하게 배분해서 더 성장하는 나라로, 기회가 넘치는 나라로, 청년들도 생사를 걸고 생존 투쟁을 하는 게 아니라 조금 더 나은 길을 찾아가는 도전이 가능한 나라 누가 만들 수 있습니까, 여러분?
이재명! 저는 국민을 믿습니다. 지금 처절한 편가리, 보수 우익 포퓰리즘이 고개를 들고 있습니다. 여러분, 정치의 가장 큰 역할은 통합입니다. 가난한 자나 부자나 시골이나 도시나 지방이나 수도권이나 서로 손잡고 존중하고 기회를 나누면서 함께 살아야 합니다. 국민들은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 일부 편을 갈라 싸울 수 있지만 싸우지 않고 서로 모두에게 득되는 길을 찾아가게 하는 것이 바로 정치 통합의 길 아닙니까, 여러분? 맞습니다. 그런데 다시 과거에 우리가 군사정권이 자신들의 지배 토대를 튼튼하게 하겠다고 경상도 전라도 갈라가지고 싸움시키고 한쪽만 투자하고 한쪽만 소외시켜서 자기 권력 유지했습니다. 이렇게 하면 안 되지 않습니까? 네. 다시 또 이 분열의 정치가 시작되고 있습니다. 남녀를 편갈라서 한쪽 편 들고 한쪽을 공격합니다. 나라를 갈갈이 찢으려고 하는 겁니까, 여러분? 분열의 정치하는 이 퇴행적 정치 집단에게 여러분이 철퇴를 내려주시겠습니까? 네! 반드시 그렇게 해야 됩니다. 분열하면 안 됩니다. 누군가 분열하고 아파하면 그 분열의 원인을, 갈등의 원인을 제거해야 합니다. 그런데 그 아파하는 청년들을 활용해가지고 한쪽 편을 들면서 그 아픈 상처를 더 긁어서 고통을 주면서 내 이익을 챙기는 게, 그게 사람이 할 일이 아니지 않습니까? 여러분이 심판해 주세요. 국민이 바보가 아니라는 점을 보여주십시오. 몇 가지 감언이설로 가짜뉴스 퍼뜨리고 한쪽 편 들어서 다른 쪽 공격하면서 이 나라가 잘 될 수는 없다. 거기에 넘어갈 만큼 우리 국민들의 민도가 낮지 않다. 우리 시민들의 공리의식, 시민의식이 얼마나 높은지를 이번 3월 9일에 여러분 보여주시겠습니까? 제가 그 맨 앞에 서겠습니다. 여러분의 맨 앞에서 여러분이 가고자 하는 길, 희망 넘치는 새로운 세상 향해서 함께 가겠습니다. 여러분이 도와주십시오. 저는 여러분이 기회를 주시면 지금 누구도 상상하지 못했던 더 나은 세상 만들 자신 있습니다. 제가 야당 소속의 성남시장으로 당선돼서 그 탄압을 뚫고 전임 국민의힘 시장은 4년 동안 똑같은 세금 걷어서 5,400억 특별회계 다 갖다 쓰고 7,285억 빚 남겼지만 저는 세금 올리지 않고 똑같은 세원으로 4년 만에 빚 5천억 갚고 전국 제1의 도시로 만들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 국민들께서 대한민국 정치 역사에 없는 기초단체장을 대선 후보로 불러주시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제가 경기도지사 취임 2년 만에 경기도가 전국에서 가장 도민 시민 만족도 높은 1위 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이 자리에 왔습니다.
작은 도구를 맡겼지만 이 작은 도구로 누구도 생각하지 못하는 성과를 만들어냈고 그것 때문에 이 자리에 왔듯이 여러분이 대한민국 최고의 도구를 저한테 맡겨주시면 여러분이 상상할 수 없었던 전혀 새로운 세상, 여러분 모두가 행복해하는 세상, 젊은이들도 일자리가 없어 고통받지 않는 그런 성장하는 나라, 경제가 살아있는 그런 세상 만들겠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어려우시죠? 힘드시죠? 세계가 다 그렇습니다. 재생에너지 사회로 전환해야 되고 디지털 전환해야 되고 앞으로 우리 마스크 쉽게 벗지 못하는 사회가 옵니다. 이런 위기 상황에서 이 위기를 피해 달아나는 사람이 국가 지도자 역할을 하게 되면 그 사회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망합니다. 탄소 제로 사회, 우리가 피하려고 해도 피해지지 않습니다. 탄소 감축해야 됩니다. 화석연료 사용 줄여야 됩니다. 2030년까지 탄소 40% 줄이는 거 쉽지 않지만 반드시 해야 되고 그 이상 해야 됩니다. 그런데 우리 힘드니까 탄소 감축 목표 줄이고 그냥 한번 여기서 버티고 견뎌보자. 어떻게 되겠습니까? 우리 모두가 어느 순간에 다 죽습니다. 이 나라 경제 다 망가집니다. 이 나라의 미래가 사라집니다. 그런데 탄소 감축 목표를 줄이자는 사람이 있습니다. 탄소 가스라고 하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국가의 미래는 정말로 많은 고심을 해야 되고 정말로 많이 연구해야 하고 정말로 이 나라의 인재와 좋은 정책은 진영을 가리지 않고 다 써야 합니다. 고통스럽더라도 갈 일은 가야 하고 그 고통스러운 길의 맨 앞에는 바로 정치 지도자가 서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피하자니요, 다 죽자는 얘기입니까? 이런 사람들이 이 나라의 미래를 맡으면 미래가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힘들더라도 확실하게 미래에 대한 비전을 가지고 확실한 방법, 정책을 가지고 확실한 의지를 가지고 확실한 용기를 가지고 강력하게 우리가 가야 될 길을 가는, 강력하게 우리 국민들이 해야 될 일을 해내는 그런 유능한 경제 대통령 후보가 누구라고 생각하십니까, 여러분? 경제가 가장 중요합니다. 딴 얘기 할 필요 없어요. 바보야, 문제는 경제야. 동의하십니까? 경제를 살릴 수 있는 길을 향해서 가야 합니다. 그러려면 유능해야 합니다. 국정에 대해서 잘 알아야 합니다. 점장이한테 묻지 않아도 국정의 방향을 알 수 있어야 합니다. 맞습니까? 네! 강원도민 여러분, 여러분이 대한민국의 새로운 미래를 열어주실 것으로 믿습니다. 저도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